안녕하세요. 오늘 나의 사랑 나의 기타의 제목은 연리지입니다. 예민 선생님이 작곡한 건데요. 음, 남자와 여자가 너무 사이가 좋고 그러면 가지가 붙어있는 연리지라고 합니다. 이 지구가 이렇게 섬이 따로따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바닷물을 큰 드라이기로 싹 말려버리면 다 하나이듯이 우리도 겉으로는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깊은 데에서는 같은 의식으로 묶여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한번 연리지 들어보세요. 예, 오늘은 연리지 같이 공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